진짜 발등에 불똥 떨어졌습니다. 다이어트 일 일차. 진짜 맘먹고 닭가슴살에 현미밥 먹습니다. 닭가슴살 저울로 재고 먹기. 주말에 감기 걸리고 나서 운동을 일주일 동안 쉬었더니 얼굴이 너무 부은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체중 쟀는데 진짜 완전 대충격.
식단을 먹었더니 사장님이 베이커리 카페에 가자고 하는데. 응?
간택당해서 베이커리 카페에 끌려가는 중입니다. 빵 냄새 진짜 미쳤고요. 빵 담고 푸파해버렸어. 아니 근데 회사에 돌아오니까 또 빵이 있는 거야.
우와, 짱이다.
근데 또 빵을 선물로 주시네?
먹어 먹어.
아, 나 잘할 수 있을까? 다이어트 일 일차인데 먹을 복 진짜 미쳤다.
오늘은 비도 많이 오니까 집에서 휴식하고 내일부터 진짜 급진급파 하겠습니다. 화이팅!